지금 친구랑 물쑥 군락지에 와서 물쑥 뿌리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캐보고 있습니다. 이 물쑥의 뿌리는 이른 봄에 뿌리를 먹고 새순이 돋아나면 부드러운 줄기까지 먹을 수가 있는 식물인데, 자, 보세요. 그 옛날 주로 북부 지방의 사람들이 먹을 식량이 부족할 때도 아마 물쑥 뿌리를 캐어 먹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 하지만 보시다시피 뿌리도 그다지 크지 않은데 많은 개체수로 대체 식량을 활용하지 않았나 싶으네요. 그래도 물쑥이라는 식물이 건강에 정말 큰 도움을 주지 않았나 생각하며 건강한 삶을 이어온 것 같습니다.